안녕하세요. 김변쓰 행정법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행정심판의 개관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행정쟁송은 행정소송과 행정심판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행정심판에 대한 일반적인 내용을 이번 시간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행정심판의 종류라든지 행정심판위원회의 구성이란 같은 것들이 주로 시험에 나오고 있습니다. 행정법을 조금 더 효과적으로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쓴 교재인 이토록 친절한 행정법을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종이책을 원하시는 분은 부크크라는 사이트를 이용하시면 되고, 전자책을 선호하시는 분은 크몽을 이용하면 되겠습니다. 교재에 대한 보다 상세한 설명은 동영상 아래 설명란의 링크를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먼저 행정심판의 의의입니다. 행정심판이라는 건 행정청이 위법 또는 부당한 처분을 하거나 아니면 그 밖에 공권력의 행사라든지 불행사를 해서 권리나 이익을 침해하는 경우, 그런 권익을 침해당한 자가 행정기관에 대해서 그 시정을 구하는 절차를 말합니다. 행정심판을 하는 것은 행정심판위원회라고 하는 행정청 내부의 기관입니다. 행정심판위원회는 행정법원과 비슷하게 법률적 판단을 하는 곳입니다. 그리고 행정심판위원회가 내리는 판단을 재결이라고 하는데, 재결은 법원의 판결과 유사한 성격을 가집니다. 행정심판은 여러 가지 이름으로 불리기도 합니다. 이의신청, 심사청구, 재심청구 이런 다양한 용어가 사용되기도 하는데, 토지수용위원회의 수용 재결에 대한 이의신청은 실질적으로 행정심판의 성격을 가집니다. 이렇게 이의신청과 행정심판이 혼용되는 경우도 있지만 일반적으로는 행정심판과 이의신청은 구분됩니다. 가장 큰 차이점은 누구에게 불복을 제기하는가 하는 점입니다. 행정심판은 행정심판위원회에 불복을 제기하는 것이지만 이의신청은 처분을 한 처분청에게 불복을 제기한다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행정심판에 관한 일반법으로는 행정심판법이 있습니다.
행정심판의 종류를 알아보겠습니다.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취소심판입니다. 취소심판이라는 건 행정청의 위법 또는 부당한 처분을 취소하거나 변경하는 행정심판을 말합니다. 조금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의무이행심판이라는 게 있습니다. 의무이행심판은 거부처분이나 부작위에 대해서 청구할 수 있는 것인데, 이러한 의무이행심판이 있기 때문에 거부처분에 대해서는 취소심판을 할 수 있는가 라는 문제가 있습니다. 의무이행심판이라는 특수한 재판이 있기 때문에 취소심판이 청구되지 않는다라는 견해도 있지만 다수설과 판례는 거부처분에 대해서도 취소심판을 청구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행 행정심판법에는 명문으로 거부처분에 대해서도 취소심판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취소심판의 특징은 심판을 청구할 수 있는 기간에 제한이 있다는 점입니다. 처분이 있음을 안 날로부터 90일, 처분이 있었던 날로부터 180일 이내에 취소심판을 제기해야 됩니다. 그리고 취소심판을 하는 경우에는 사정재결이라는 걸 할 수도 있습니다. 사정재결이라는 건 처분이 위법하지만 공공복리상 청구를 인용하지 않고 기각하는 재결을 말합니다. 행정심판위원회는 직접 원처분을 취소하거나 변경할 수 있습니다. 이걸 처분 취소, 재결 또는 변경 재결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직접 취소하거나 변경할 수도 있지만 다른 처분으로 변경할 것을 명령할 수도 있는데 이러한 재결을 변경 명령 재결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는 무효 등 확인 심판입니다. 처분에 효력이 있는지 없는지 아니면 처분이 존재하는지 존재하지 않는지를 확인하는 행정심판이 무효 등 확인 심판입니다. 무효는 처음부터 효력이 없고 쭉 효력이 없는 거여서 언제든지 행정심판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다른 말로는 심판 청구의 기간에 제한이 없다는 겁니다. 무효 확인 심판에 대해서는 사정 재결이 불가능합니다. 재결의 종류로는 처분의 무효 확인 재결이 있고 비슷하게 유효 확인 재결, 존재 확인 재결, 부존재 확인 재결 이렇게 다양한 유형의 확인 재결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의무이행심판입니다. 당사자의 신청에 대해서 행정청의 위법, 부당한 거부 처분이 있거나 아니면 아무런 처분을 하지 않는 부작위가 있는 경우 일정한 처분을 해달라라고 요구하는 행정심판입니다. 적극적으로 뭔가를 해달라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실효적인 권리 구제수단이 되겠습니다. 행정소송과 행정심판을 좀 구분할 필요가 있습니다. 행정소송에는 의무이행소송은 없고 행정심판에 의무이행심판이 있습니다. 이에 반해서 행정소송에는 부작위 위법 확인 소송은 있지만 행정심판에는 부작위 위법 확인 심판이 없습니다. 따라서 부작위가 있을 때에는 행정심판을 청구하게 되면 의무이행심판을 해야 되고, 행정소송을 제기하는 경우에는 부작위 위법 확인 소송을 제기해야 하는 겁니다. 의무이행심판에 따른 재결로는 직접 신청에 따른 처분을 하는 처분 재결과 신청에 따른 처분을 할 것을 명령하는 처분 명령 재결이 있습니다. 행정심판의 대상은 처분 또는 부작위입니다. 행정심판의 대상에서 제외되는 게 있는데 대통령의 처분이나 부작위는 행정심판의 대상이 되지 않습니다. 또한 행정심판을 이미 거쳤는데 그 사건에 대해서 다시 행정심판을 청구하는 것은 금지됩니다. 행정심판의 당사자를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청구인인데 행정심판을 제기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행정소송으로 따지면 소송을 제기하는 원고와 비슷한 지위입니다. 행정심판의 청구인이 되려면 처분에 관한 법률상 이익이 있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의무이행심판은 처분을 신청한 자로서 행정청의 거부 처분이나 부작위에 대해서 일정한 처분을 구할 법률상 이익이 있는 사람이 청구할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행정심판 청구의 대상과 관계되는 권리나 이익을 양수한 사람은 청구인의 지위를 승계할 수 있는데, 승계하기 위해서는 행정심판위원회의 허가를 받아야 합니다. 두 번째는 피청구인입니다. 피청구인은 행정심판을 청구당하는 상대방을 말하는 것으로 행정소송으로 따지면 피고와 비슷합니다. 피청구인은 처분을 한 행정청 또는 아무런 행정작용을 하지 않는 행정청이 되겠습니다.
청구인이 피청구인을 잘못 지정한 경우에는 어떨까요? 이럴 경우에 행정심판위원회는 피청구인을 경정, 다른 말로는 바꿀 수 있는데 행정심판위원회가 스스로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당사자의 신청에 따라서 바꿀 수도 있습니다. 피청구인의 변경 결정이 있으면 종전의 피청구인에 대한 심판 청구는 취하되고 종전의 피청구인에 대한 행정심판이 청구된 그때부터 새로운 피청구인에 대한 행정심판이 청구된 것으로 봅니다. 다음으로 행정심판위원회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행정심판위원회라는 건 심판 청구 사항에 대해서 심리를 하고 그 청구 사건에 대해서 결정을 하는, 재결을 하는 기관을 말합니다. 행정심판위원회는 여러 명의 위원들이 있고 이 사람들이 합의를 통해서 결론을 도출하는 합의제 행정청이 되겠습니다. 행정심판위원회의 유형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일반 행정심판위원회입니다. 시도지사 소속의 행정심판위원회인데 시도 소속의 행정청이나 시도의 관할구역 내에 시군 자치구의 장 등이 처분을 하는 경우에 이러한 처분에 대해서 심판 청구를 하려면 시도지사 소속의 행정심판위원회에서 심리나 재결을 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설명해보면 서울시 아래에 종로구청장이 있습니다. 이러한 종로구청장에 대해서 행정심판은 서울특별시에 있는 행정심판위원회가 행정심판을 담당하게 되는 겁니다. 두 번째는 중앙행정심판위원회입니다. 특별시장, 광역시장, 도지사가 처분을 하게 되면 그러한 처분에 대한 심판은 국민권익위원회 산하에 있는 중앙행정심판위원회에서 담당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서울특별시장이 처분을 했을 때 그러한 처분에 대한 행정심판은 중앙행정심판위원회가 하는 겁니다. 세 번째는 해당 행정청 소속의 행정심판위원회입니다. 특수한 기능을 하는 행정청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감사원, 국가정보원장, 국회사무총장, 법원행정처, 헌법재판소 사무처장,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사무총장, 국가인권위원회 등의 처분에 대해서는 해당 행정청 소속의 행정심판위원회가 따로 있습니다. 따라서 법원행정처장의 처분에 대한 행정심판은 법원행정처 소속의 행정심판위원회가 담당하게 되는 겁니다.
네 번째는 직근 상급 행정기관에 두는 행정심판위원회입니다. 법무부나 대검찰청 소속 특별지방행정기관의 처분에 대한 심판 청구는 직근 상급행정기관에 두는 행정심판위원회에서 심리나 재결을 하게 됩니다. 다음은 특별행정심판위원회입니다. 개별 법률에서 제3의 기관을 설치해서 심리나 재결을 하도록 정해놓은 경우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국가공무원법입니다. 국가공무원 또는 지방공무원에 대한 징계처분에 대해서는 소청심사위원회라는 별도의 행정심판위원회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금에 관한 처분에 대해서는 조세심판원이 있고 토지 수용에 대해서는 중앙토지수용위원회가 있습니다. 중앙행정심판위원회가 어떻게 구성되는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인원은 위원장 1명을 포함해서 70명 이내의 위원으로 구성됩니다. 위원 중에서 위원은 상임위원과 비상임위원이 있는데 상임위원은 4명 이내입니다. 중앙행정심판위원회의 위원장은 국민권익위원회 부위원장 중 1명입니다. 위원장이 없거나 부득이 직무를 수행할 수 없는 경우에는 상임위원이 위원장의 직무를 대행하는데, 상임위원이 여러 명 있는 경우에는 상임으로 재직한 기간이 긴 위원, 그리고 재직기간이 같은 경우에는 연장자 순서로 직무를 대행하게 됩니다. 권한을 살펴보겠습니다. 행정심판위원회는 심판 청구 사건을 심리하고 재결하는 권한을 가집니다. 과거에는 심리의결 기능과 재결 기능을 분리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행정심판위원회로 일원화되어서 심리의결 기능과 재결 기능을 모두 행정심판위원회에서 담당하고 있습니다. 직접 처분권이라는 게 있습니다. 재결에 의해서 취소되거나 무효로 확인된 처분이 당사자의 신청을 거부하는 것을 내용을 하는 경우, 처분을 한 행정청은 재결의 취지에 따라서 다시 처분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행정심판위원회가 재결을 했음에도 행정청이 처분을 하지 않는 경우, 그런 경우가 있다고 하면 당사자의 신청에 따라서 일단 시정을 명령하고 그 시정명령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행이 되지 않으면 행정심판위원회가 직접 처분을 하게 됩니다.
요약 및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행정심판이라는 건 행정청 내부의 기관인 행정심판위원회가 행정법원과 비슷하게 법률적 판단을 하는 것으로 행정심판위원회의 판단을 재결이라고 부릅니다. 이의신청과 행정심판은 구별이 원칙이지만 혼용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행정심판의 종류는 취소심판, 무효등 확인심판, 의무이행심판이 있습니다. 거부 처분에 대해서는 의무이행심판을 제기할 수도 있지만 취소심판을 청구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무효등 확인심판은 심판 청구의 기간에 제한이 없고 사정재결을 할 수 없습니다. 행정심판에는 의무이행심판이 있지만 행정소송에는 의무이행소송은 없고 대신 부작위 위법 확인소송이 있습니다. 대통령의 처분이나 부작위에 대해서는 행정심판을 청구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피청구인 지정이 잘못된 경우에는 피청구인을 바꿀 수 있습니다. 행정심판위원회를 알아보겠습니다. 행정심판위원회는 일반 행정심판위원회와 특별행정심판위원회로 구분할 수 있고, 일반 행정심판위원회는 시도지사 소속의 행정심판위원회, 중앙행정심판위원회, 해당 행정청 소속의 행정심판위원회, 직권상급행정기관에 두는 행정심판위원회가 있습니다. 그리고 중앙행정심판위원회 위원장은 국민권익위원회 부위원장 중 한 명이 하고, 위원장 직무 수행이 불가한 경우에는 상임위원이 직무를 수행합니다. 지금은 행정심판위원회가 심리기능과 재결기능을 모두 담당하고 있습니다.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